오늘 15강 되지 않을까? 한 번 딱 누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될 것 같은데.
마나마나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아, 마나님 3만원 잘 쓰겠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역시 새해라고 떡값 주십니까? Happy New Year. 위로금 미리 저기요. <laughs> 아니, 이따가 15강 갈 거라니까요. 아, 떠있다니까? 15강이 떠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겠지만 제 눈엔 보여요. 이게 15자라고. 둘 중에 하나야. 오늘 15강 아니면 13강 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눈물이 지금 한 번 할 것밖에 없어갖고 아마 14, 15 아니면 13이야. 빨망은 괜찮아. 빨망은. 조용히 강화합시다. 조용히 우리끼리만 강화합시다. 조용히 강화한 다음에 15강 되면 되겠지? 하나, 둘, 셋. 아, 왜 안 뜨는겨? <laughs> 겁나 너무하다. 아, 임팩트 좀 만들어달라고. 저거 씨. 저거 임팩트 씨. 몇 개 있냐? 잠깐만. 몇 개 부족해? 17개? 나 깡지랑 갈 거야. 씨. 17개라고? 12개? 어떻게 사지? 저거 어떻게 사지? 잠깐만. 야, 몇 개? 어? 어? 못 사냐? 진짜야? 12개? 아닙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내 인생 도박이다. 지금 데비어스 팔고 카드 팔고 마지막 러시에요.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제발, 제발. 대충 누르면 깡질은 해서 뜨는 거 아닙니까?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그동안 꼬무신님, <laughs> 그동안 꼬무신의 라그나로크 오리진 방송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라그나로크를 진짜 접어야 되나봐요. <laughs> 감사했습니다. 아유, 마나님 감사합니다.
마나마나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저를 붙잡는 겁니까? 저는 떠나야 되는데 어쩌지? 자, 시즌3. 자, 저 라그나로크 다시 복귀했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워커 방송 다시 캘라고. 네, 다시 왔어요. 예전에 제가 무기를 13강을 들고 있었나요? 아, 제가 원래 무기가 13강이었죠? 네, 워커 카드랑 스타프 카드가 있었네. 장비 좋은데? 자, 이거 갖다가 바로 게임하면 될 것 같은데? 요즘에 뭐 잡나요? 요즘에 뭐 사냥 어디서 하나요? 어디서 합니까? 아, 워커요? 아직도 워커 잡나? 사람들? 아, 요즘에 레이드릭 잡아요. <laughs> 와, 요즘에, 레이드 잡아요, 레이드릭? 아, 그렇구나. 아, 요즘에 게임 화질이 좋아진 것 같아요. 사람도 많아졌네. 와, 근데 진짜 저거 13강, 와, <laughs> 와, 어이가 없다. 어떻게 저게 두 번이 이게 몇 번이 떨어지는 거야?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이번에 아까 거짓말, 그러니까 장난으로 13 아니면 15강이라겠지. 진짜 13 될 줄 몰랐어. 그냥 안 뜰 줄 알았는데. 야, 씨. <laughs> 아니, 14에선 쓸만해요. 근데 솔직히 말도 안 돼. 강화 확률이 떨어질 확률이 5%인데 깡지는 할 때마다 떨어져. 가죠, 캐럿 잡으로. <laughs>
마나마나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자, 복구는 해보시오. 내냥달에 투자하는 거니까요.
마나 5만원자
저걸 복구를 하라고요?
복구는 해보시오.
저보러 개돼지가 되란 말입니까? 바다님께서 지원을 해주셨으니 제가 14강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아, 가보자. <clears throat> 새로운 개돼지 팩, 개돼지. 이거 맞지, 이거? 70개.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지, 대충. 우선 까야지. 잠깐만, 기어 Y, 비정한. 마집, 참가방패. 선수 필승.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그냥 쓰레기들이. <laughs> 우선 이거 다 깝시다. <clears throat> 대축을 하나 더, 5개를 더 구해놔야겠네. 대축. 대축 패키지는 없죠? 아, 그래도 대축이라고 하네. 눈물 15개. 이거 사면 되겠지, 이거? 잠깐만, 아니야. 뭐 더 없나? 저밖에 없지? 저거밖에. 이거 사는 거 맞죠? 이거 15개 부족하니까. 아, 고급은 안 쓸 거예요, 고급 눈물. 저거 고급 눈물 받은 거 아니잖아. 이거 고급 아니잖아. 아, 고급이구나. 아씨. 12개 들어가? 다 따로따로구나. 그러면 나 이걸 이렇게 할래. 이거 7개 사서 저걸로 한번 할래. 그게 나을 것 같아. 될 것 같아, 그냥. 맞죠? 이따 15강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 야, 잠깐만. 이따 15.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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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하나, 둘, 셋. 오, 오! 오, 뭐야? 와, 미쳤는데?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흐름이다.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자, 다시 없는 기회입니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제발 연타, 연타.
We are heroes tonight.
하나, 둘, 셋!
Yeah. We are heroes tonight.
아.
We will fly above the sky.
자, 아직 몇 발 남았어.
We are heroes tonight.
한 발 남았어.
Yeah.
한 발이 안 남았는데? 이거 대충 어디서 못 구하나요? <laughs> 3개 부족한데? 포인트? 어떤 포인트? 제니? 제니? 나 팔 게 없어. <laughs> 배틀패스 코인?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이거? 이거 어떻게 바꾸라고? 근데 이거 나 살 수가 없어. 이거 살 수가 없어요 나. 우선 라그나로크에서 뭐 이벤트 하는 뭐 이걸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저는. 아! 생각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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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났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우선 10개만 살게, 10개만. 내가 다 쥐어 짠다 내가. <laughs> 야, 이거 구글카드 필요 없잖아. 어? 구글카드 필요 없잖아.
이거 사치 아닙니까? 굴카드 쓰는 거? 야, 10,000원밖에 안 해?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필요 없잖아, 이거. 킬러. <laughs> 아, 이거 필요 없죠? 이런 거 막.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쓰는 거 아니야. 됐다. 됐다, 됐다. 살 수 있다잉. 이제 10개 샀죠, 10개. 왔다잉. 됐다. 맞춰졌다. 지금, 다 맞춰졌어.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제발. 진짜 나 마른 오징어에 눈물 다 짰어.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아, 눈물이래. 물 다 짰어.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도저히 이제 나올 게 없어. 하나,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둘, 셋,
We are heroes tonight.
넷, 넷, 자, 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오,
We are heroes tonight.
와, 와,
Yeah, we are heroes tonight.
와, 눈물 날 것 같아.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와, 아, 이거 뜬 거 마나님 때문이야. 야, 뭔가 느낌이 왔어. 마나님이 그 후원해 주실 때, 지리러 갈 때 뭔가 보이긴 했어. 결국 마지막 떴네요. 마나님 때문이야. 소름 돋아. 나 워커 먹은 것처럼 진짜 손발 떨려요. 와. 야, 다들 감사해요. <laughs> 와, 대박이다. 드디어 무기가 15강이 되었다. 펀치님 뭐 하십니까? 무기 14강, 아, 13강 괜찮으십니까? 와, 한편에 드라마 썼다. 펀치님 뭐 하십니까? 그 무기 13강 그 클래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이거나 할까요, 이거? 아, 야, 잠깐만, 아니, 아니, 15강은 뭐 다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충 눌러도 뜨는 15강. 지금도 뭐 워커 한 장에 뭐 15강 아니신 분도 없잖아. 다 있잖아. 워커 한 장에 15강 강화 정도는.